아,
이렇게 된다면 7세트 레펜스 선수와 고상운 선수의 어깨가 가장 무겁겠죠?
네. 이번 대회 처음으로 지금 마지막 세트까지 가는 양 팀의 정말 팽팽한 경기 재밌습니다.
네.
자, 약간 밀리면서 자, 뭐 키스는 완벽하게 빠졌고요.
네. 네, 진행 좋습니다.
네. 마지막에 힘이 다 빠졌기 때문에 이목적구 쪽으로 그대로 진행이 되는 득점.
네.
레펜스 선수 컨트롤 정말 잘하는 선수죠. 지금 아주 얇은 두께에서 또 5 쿠션.
네. 네, 이번에도 진행은 좋았습니다.
네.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레펜스.
마지막에 이제 점점 짧아지는 각도에서 자, 살짝 걸쳐주는 득점이 되면서 다음 공 배치 또 완벽하게 옆돌리기 형태 만들어냈습니다.
네. 옆돌리기. 네, 이번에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먼저 첫 이닝에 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사실 SK렌터카 다이렉트 입장에서는 1, 2, 3세트 분위기를 완전 주도했는데 경기 후반 분위기를 빼앗긴 거잖아요.
그렇죠. 오늘 어떻게 본다면 뭐 4대 0으로도 지금 가져갈 수 있었던 경기가 지금 3대3 동점이 되고 지금 아주 위험한 상황이 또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레펜스 선수의 집중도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발휘가 돼야 돼요.
네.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 집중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금 전 배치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는데 키스도 잘 빼냈고요. 득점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SK렌터카는 첫 승이 필요한데요.
그렇죠. 이 첫 승이 어려운 만큼 오늘같이 분위기 좋은 날 꼭 또 첫 승을 해내야 되는데
네.
만약 오늘 경기까지 빼앗기게 된다면 SK렌터카 뭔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죠.
네. 섬세하게.
네, 얇은 두께 끌어주면서 네.
네, 이번에도 놓치질 않았습니다. 첫 이닝부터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레펜스.
이렇게 득점을 잘 해주고 있는데도 한순간 방심으로 또 세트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레펜 선수, 자, 신중에 신중을 더 해야죠.
네.
자, 이번에는 자, 대회전으로는 어렵고 직접. 네, 멋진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도 만들어냅니다.
계속 이어갑니다. 레펜스.
마지막 세트 팀의 승리를 위해서 무서운 집중력을 뽑아내고 있는 레펜스인데요.
네, 멋진 감아치기죠. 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앞으로 가는 내공을 휘어지는 각도로 득점을 또 해냈습니다. 자, 조금 얇은 두께가 아닌가요?
네.
아하.
하지만 먼저 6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레펜 선수 자리 들어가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또 액션이 나왔는데, 레펜 선수가 지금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공이 또 아래쪽에 또 모여있기 때문에 뱅크샷이거든요.
네.
아하, 고상운 선수가 놓치네요.
네. 고상운 선수 오늘 경기에서는 지금 7세트 처음으로 출전을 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공교롭게도 고상운 선수가 전 시즌에 지금 레펜 선수와 또 같은 팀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인데, 자, 지금 마지막 세트에 또 적으로 이렇게 만났습니다.
네.
네, 약간 두께 사용을 하면서 짧아질 수 있는,
네.
네.
네. 이번에도 맞춰냅니다. 우선은 레펜스 선수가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모습이고요.
역시 경험이 워낙 많은 선수다 보니까 지금 이 공 컨트롤 해내는 장면에서 상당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네.
지금은 각도가 나오지 않는 형태의 또 자, 옆돌리기를. 그렇죠. 회전을 빼줬고요.
네.
네, 대단합니다.
막을 수가 없는 모습을 7세트에서 뽐내고 있는 레펜스입니다. 부담감이 클 법도 한데 차분하게 자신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워낙 베테랑 선수잖아요.
네.
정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도 정확한 득점.
네. 이번에도 만들어내면서 매치 포인트까지 단 한 점 남아있고요.
최고로 긴장되는 순간일 텐데 레펜스 선수는 너무나도 지금 침착하네요.
네.
자, 노란 공 쪽을 자, 지금 선택을 했어요. 얇은 두께로 뒤돌리기인데 자, 교차가 돼야죠. 자, 회전 살아있으면 네.
네. 네. 이번에도 들어갔습니다.
자,
정말 대단한 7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SK렌터카 다이렉트.
네, 정말 섬세한 플레이 잘해주네요.
이 4, 5, 6세트의 아쉬움을 7세트에서 레펜스 선수가 완벽하게 씻어주고 있는데
네.
매치 포인트고요. 이제 경기 승리까지 단 한 점 남아있습니다.
힘겹게 지금 쫓아왔는데 레펜스 선수가 자, 이제 마무리까지 되나요?
네.
자, 힘이 문제예요. 이게 힘이
네.
지금 득점이 안 됐죠.
이렇게 한 점을 남겨두고 물러나고 있는데
힘은 딱 맞아 떨어졌는데 내공이 살짝 뒤쪽으로 넘어갔어요.
네.
<laughs>
정말 아쉬운 장면이었고요.
네.
따라가야 하는 고상운. 네. 이렇게 2이닝의 첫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고상운 선수의 자, 첫 득점.
오늘 선수들의 경기를 지금까지 지켜보다가 네, 마지막 세트에 고상운 선수 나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정말 어려운 경기 하고 있는 거죠. 자, 5 쿠션으로 네. 마지막에 짧아지면서 또 살짝 빠져나가는 네, 고상운 선수의 뒤돌리기.
이렇게 되면 다시 레펜스 선수에게 매치 포인트가 찾아왔고요. 비껴치기?
네, 지금 확실하게 각도를 꺾어냈죠.
네.
네.
이렇게 레펜스 선수의 7세트 무서운 활약과 함께 SK렌터카 다이렉트가 올 시즌 첫 승을 거둡니다.
네, 단 3이닝 만에 자, 지금 세트 마무리 지면서 자, 이렇게 마지막 세트까지 오늘 올 주 전혀 저희가 예상할 수가 없었는데 네, 레펜스 선수의 또 활약으로 드디어 1승을 SK렌터카 다이렉트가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누구보다 환하게 웃고 있는 레펜스 선수고요.
네, 그렇죠. 자신의 마지막 이 기회에서 이렇게 또 확실한 경기를 펼쳐냈기 때문에 너무나 기쁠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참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체 오늘 이 경기까지 패하게 됐더라면 정말 안 좋은 수렁으로 빠질 수가 있었던 상황인데 다행히 SK렌터카 다이렉트 드디어 1승을 만들어냈고요. 휴온스 SK 레전드는 네, 아쉽게도 많이 쫓아왔지만 이제 다음 또 경기 준비해야 되겠네요.
네.